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청 김성민님께. 동해에서 돌아온 지 며칠이 지난 지금도 동해의 무한한 가능성과 밝은 미래, 그리고 그에 대한 부푼 기대로 저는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 일본은 물론 러시아, 중국을 연결하고 북극 항로시대, 허브항만 최적지로 꼽히는 동해항. 향후 이를 통해 북평지구가 동북아 경제권의 중심지로 우뚝 설 모습이 눈앞에 생생히 그려집니다. 특히 북평지구가 국제물류와 비즈니스의 중심지로서 가지고 있는 충분한 잠재력은 제가 생각했던 그 이상이었습니다. 동해항과 지역 자원을 활용한 페로알로이와 첨단 소재 부품 산업을 육성하고 있다는 소식은 제가 동해를 찾은 결정적인 이유였는데요. 자동차 부품을 개발하고 있는 저에겐 초경량 자동차 부품 및 첨단 부품 제조사가 즐비해 있는 북평은 참으로 매력이 넘치는 곳이었습니다. 한국의 대기업과 수많은 일류 외국계 기업이 북평의 미래를 일찌감치 내다보고 그곳에 들어오고 있으며 입주 주문 또한 쇄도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적극적인 업무 협정을 맺고 있다는 사실 또한 동해 북평지구를 생각나게 합니다.
새로운 관광사업 구상을 위해 찾은 강원도 동해는 저에게 많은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한국의 대표 해수욕장인 망상해수욕장을 필두로 사계절 명품 해양 복합 관광도시를 꾸려나가고 있는 망상은 제가 투자를 결정하고 새로운 꿈을 펼치기에 최적의 장소라는 생각이 들게 하더군요. 강원도 동해의 천혜의 자연경관, 그와 함께 어우러진 유수한 관광자원, 그리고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는 전 세계 사람들의 눈과 발을 이곳 망상으로 사로잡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화려한 볼거리로 눈을 즐겁게 하고 느긋한 여유로 인생을 풍요롭게 하며 나의 가족, 나의 소중한 사람들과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곳 망상. 오늘도 저는 망상에서 누릴 행복을 기대해 봅니다.
서울은 물론 수도권 곳곳과 이어지는 체계화된 교통 인프라로 저는 동해에 편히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찾은 강원도 강릉시 옥계. 옥계가 품은 풍부한 부존 자원과 이를 통한 무한한 발전 가능성은 새로운 첨단 소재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저에게 크나큰 희망으로 다가왔습니다. 옥계의 첨단 소재 융합산업지구는 한국 최대의 비철금속 클러스터 조성으로 이미 관련 앵커 기업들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더군요. 첨단 소재 재련시설과 연구시설, 그리고 R&D 센터까지 해외 기술 도입을 통해 꾸려진 옥계의 첨단 소재 연구단지는 EFEZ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외국인 전용단지의 개발과 함께 세계 속 관련 업계의 핵심이 될 것이란 걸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머지않아 옥계에서 희망찬 새로운 삶을 꾸려나가는 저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우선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이 가지고 있는 무한한 잠재력과 가능성에 높은 기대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동해에서의 일정은 저 또한 흥분되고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EFEZ는 여러분이 보다 좋은 환경에서 자리 잡고 활동할 수 있도록 기업활동 전반에 걸친 원스톱 서비스와 함께 다양한 혜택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이 모든 것을 갖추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육상, 해상, 항공을 아우르는 편리한 교통으로 기업하기 좋은 곳. 찬란한 미래, 행복한 내일이 실현되는 곳. 동해안으로 오시면 당신의 꿈이 이루어집니다. 성공 비즈니스의 키워드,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EFEZ.